하루의 컨디션과 집중력, 심지어 기분까지 좌우하는 아침 식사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영양은 기본, 포만감과 간편함까지 갖춘 최고의 아침 식사 메뉴 열 가지. 현미콩밥. 현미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줘요. 콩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영양 밸런스를 잡아줍니다. 잘 씹을수록 포만감이 더해져 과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. 팁 반찬 없이도 담백하게 두부나 나물과 함께 곁들이면 더 좋아요. 통밀빵. 정제되지 않은 통밀을 사용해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 에너지 유지에도 효과적입니다. 땅콩버터, 삶은 달걀, 아보카도 등과 곁들이면 맛과 영양 모두 챙길 수 있어요. 팁 구워서 샌드위치로 만들어도 좋고 토스트처럼 간단하게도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. 샐러드. 각종 채소, 과일, 견과류, 달걀, 닭가슴살을 넣어 풍부한 영양과 수분 보충까지 한 번에 할 수 있고 드레싱은 가볍게 오일, 레몬즙 또는 발사믹 식초로 추천드립니다. 팁 전날 저녁에 미리 재료 손질해두면 삼 분 완성. 두부. 부담없이 소화되는 고단백 건강식품. 칼슘, 이소플라본까지 풍부해 뼈 건강과 면역력까지 케어해주며 부드럽고 담백한 맛 누구나 좋아할 만한 메뉴예요. 팁 찜, 구이, 샐러드 토핑, 반찬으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삶은 달걀. 껍질만 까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함의 끝판왕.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포만감 유지와 근육 유지에도 효과적입니다. 팁 샐러드에 넣거나 간식으로도 좋아요. 사과와 바나나. 사과에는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와 면역력 높여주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바나나는 에너지 보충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칼륨도 풍부해요. 주의 공복에 바나나 먹는 건 위가 약한 분들에겐 부담될 수 있어요. 고구마와 감자. 감자는 부드럽고 소화 잘 되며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 가득해 든든하고 건강한 포만감 선사해줍니다. 팁 전자레인지에 간단히 익혀도 좋고 샐러드로도 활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릭 요거트. 고단백과 유산균의 콤보. 장 건강과 면역력에 효과적입니다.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디저트처럼 즐기면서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. 팁 샐러드 드레싱 대용으로도 사용 가능. 단호박 라떼. 단호박의 부드러움과 우유의 고소함이 만난 최고의 조합. 비타민 A와 식이섬유 풍부의 면역력 강화와 포만감 효과까지. 단호박 라떼 만드는 법. 단호박을 찐 후 따뜻한 우유, 꿀, 소금 살짝 넣고 블렌더로 갈아주면 완성. 닭가슴살 오곡죽. 부드러운 오곡죽에 단백질을 더한 든든하고 균형 잡힌 아침 식사. 위에 부담 없고 은은한 맛으로 입맛 없을 때도 좋아요. 팁 전날 저녁에 미리 끓여두면 아침 준비가 한결 편해요. 오늘 아침 작은 변화 하나가 내 몸에 큰 힘이 됩니다. 내일 아침은 건강하고 든든하게 시작해보세요.